오늘은 어, 이제 추석이 지났습니다. 추석이 지났고 우리 삼색이 <laughs> 찢어봐요. 너무 맛있거든요. 그러니까 막 둘이서 또 둘이 저래줘야 잘 먹어요. 서로 많이 먹으려고. 오늘 요 추루도 이래 가스 주고 했거든요. 그리고 아이들 또 오늘도 조금 나눠줄 아이들 어, 주려고 이래 챙겨가 왔어요. 음. 삼색이는 추루 먼저 먹고요. 말 좀 잘 들으라고 요즘 둘이 많이 챙겨줍니다. 어, 그래도 <laughs> 우리 삼색이 치즈도 귀엽죠. 둘이 막 맛있는 거 먹을 때는 막 사정도 없이 둘이 머리 같이 넣고 저래 잘 먹어요. 저리로 오는 길에 다롱이 어, 용감, 용감이가 지금 아직 안 나왔거든요. 다롱이하고 아롱이는 챙겨줬거든요. 어, 오늘도 제가 바쁩니다. 어제 엄청 바빴어요. 어제 여기 아이들 챙겨주고 집에 또 어, 여기 아이들 어, 챙기 어, 주려면 엄청 바빠요. 집에서 다 만들었어. 이래. 다롱아, 벌써 다롱이 먹고 저쪽으로 내려가고 있어. 다롱아, 다롱이 벌써 다 먹고 내려가는 거야. 어? 다롱이 <laughs> 벌써 다 먹었어요. 서봐요. 다롱이는 먹을 거 먹고 얼른 근데 저쪽에 아, 다롱, 다롱이 참 앉아있죠. 저 보면 다롱이 까매갖고 저 있죠. 벌써 다 먹고 저까지 갔어요. 다롱아, 먹을 거 먹고 나면 <coughs> 어, <coughs> 다롱이는 지 볼일 보고 이래요. 다롱, <laughs> 벌써 다 먹고 봐요, 다롱이. <laughs> 요즘은 이 맛있는 거 깨끗이 먹어요. 왜냐면 여기 고소하게 생선 닭가슴살 캔도 이래 맛있는 부위를 위에 소고기 올려주거든요. 그러면 잘 먹어요. 저렇게 깨끗이 다롱이 먹고 벌써 저기 가가 있어요. 다롱아, 다롱이는 노는 것도 혼자서 잘 놀아요. 아롱이는 오는 길에 어, 또 위에 아롱, 아롱이도 다 먹었어. 어? 아유, 우리 아롱이도 다 먹었네. 오늘 아롱이는 그래 오나 안 오나 저쪽을 쳐다보고 보면 아롱아, 아롱이 그런데 살이 너무 쪘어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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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laughs> 응? 아롱 살이 너무 쪘어요. 저 살이 자꾸 쪄서 걱정입니다. 아롱이가 너무 저리 쪄도 안 좋거든요. 옆으로 퍼진 거 봐요. 아롱아 잘 먹어요. 그리고 먹기도 얼마나 잘 먹는지. 그러니까 맛있는 거 먹을 <laughs> 생각으로 제가 오는 쪽을 흠없이 이래 항상 보고 있거든요. 아롱아 이제 또 맛있는 거 <laughs> 보조 봐요. 보조. <laughs> 우리 아롱이 봐요. 귀엽죠? 아유 아롱아, 응? 발라당. 아롱이는 이 보면 이뻐요. 이래 하는 짓이. <laughs> 다리 <laughs> 맛있는 거 먹었다고 지금 막 천하가 <laughs> 부러운 게 없다 내 <laughs> 세상이다 하고 누워있는 거 봐요. <laughs> 아유 저 봐요. 다리는 저 위에 하나 딱 걸쳐갖고. 아유, 아롱아, 응? 아롱 배가 불러갖고 씩씩하고 너무 많이 먹지. 아유 너무 많이 먹어도 안 돼. 그러니까 저 봐요. 막 많이 먹어도 <laughs> 아이들이 조금 이렇게 퍼지거든요. 아롱, 응? 맛있는 거 보고 먹고 저 봐요. 막 말라랑 누워갖고, 응? 아줌마 저쪽에 빨리 엄마하고 챙겨주고 올게. 응? 아유 저 참 <laughs> 정말 아이들 보면 순수하죠. 먹는 거 먹고 나면 막 마냥 아무 생각 없이 보면 저, 저 저래 누워 있어요. <laughs> 아롱이 지금 어, 천하가 부르는 게 없어요. 지금 누워서. 아유 우리 다롱이도 지금 깨끗이 이래 먹고 이거 차야 돼요. 이게 놔놓으면 개미들이 이게 생선하고 닭가슴 캐는 어, 맛있는 내가 나거든요. 그러니까 순식간에 어, 개미고 이래 어, 다 달라들어요. 어, 그래도 <laughs> 맛있는 거 먹었다고 막 발랑 누워갖고 <laughs> 아롱이 삼색이하고 치즈도 어, 이, 이 왜냐면 바로 이래 삶았어. 이래 아이들 가지고 오면 엄청 구수한 내가 많이 나거든요. 생선 닭가슴살 이래 보면 맛있어요. 이래 깨끗이 이래. 용감아, 용감아. 그러니까 어제 저녁에도 아이들 어, 추석이라서 와서 많이 챙겨줬어요. 어. 하늘아, 용감아, 아이고 용감이 거기서 내려와. 이리 와 그래. 그래서 용감이가 저 위에 어디 있는 것 같아. 용감아, 어? 우리 용감이 맛있는 거. 자, 하나 용감이 거. 용감아, 어서 먹어. 어서 먹어. 그래. 아유, 우리 용감이 맛있는 거 맛있겠다, 그지? 예, 보면 맛있어요. 이거 보면 아이고, 이거 너무 많이 아, 먹어도 안 되기 때문에 먹고 나중에 또 제가 어, 추루하고 이래 보이면 또 챙겨줄 거거든요. 네, 맛있으니까 저거 요즘 저거 먼저 먹어. 예. 맛있어. 응? 먹고 있어. 용감아. 다롱이는 먹고 벌써 저 밑으로 마실 갔다 와서 먹어. 그래. 여기 고단백이에요, 저래도. 어. 하늘아, 하늘. 어제 구름이도 어, 왔었어요. 구름이도 저 밑에 있다가 어, 항상 영상 끝나고 나면 와요. 여기 보면 어, 다른 아이들도 저 영상에는 안 잡아도 저 하늘아, 어, 사루터 사루 와서 먹고 하늘이는 딱 겨울집에 있다가 부르면 내려와요. 하늘아, 어휴, 어서 내려와. 우리 하늘이 빨리 오렴. 아우, 착하다. 어서 겨울집을 참 잘해주는 게 그래. 어서 쏜 다 모기 있고 하니까 겨울집 안에 들어가 있으면 모기들이 잘 안 들어오거든요. 거기 있다. 그리고 우리 하늘이도 발라당 했어요. 응? 우리 하늘이도 발라당 했어요. 잘 잤어요. 응? 아이고, 요즘 말도 잘 듣고 그래. 응? <laughs> 아이고 아이고. 응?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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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갖고 이봐요. 좋아갖고 막 어쩔 줄을 모른다. 우리 하늘이 잘 잤어요. 밥 먹자 하늘. 응? 어서? 아이고 이뻐. 응? <laughs> 하늘이 밥 먹자 이제. 그만하고. 아이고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았어. 응? 어제 저녁에도 맛있는 거 많이 먹었지? 응? 요즘 하늘이 한테 포도 주고 이래 하니까 아이가 너무 많이 좋아졌어요. 어서 먹, 어서 먹, 어서 먹. <laughs> 빨리 이리 와. 이제 먹고. 빨리 빨리 이리 온나 이사. 우리 하늘이 여기 와서 맛있는 거 먹자.
하늘아, 아이고 우리 하늘이 맛있는 거. 우리 하늘이 진수성찬이에요. 예, 이래 주면 하늘아 어제 저녁에도 챙겨 이래 주놓으니까 저녁으로도 밥을 먹고 하니까 그래도 아이들이 많이 어, 아침 되면 허덕이진 않아. 어서 응? 우리 하늘에서 먹. 어이구 우리 하늘이 착하다 그지? 응? 어서 그래 가자. 아니 저 위에 또 보다마가 올려줄까? 응? 빨리. 아이고 아이고. 응? <laughs> 아이고 어머 좋았어 그래. 자 맛있는 거 뭐. 아이고 홀라당 홀라당. 하늘이 어서 이리 오세요. 빨리 가자. 어서 쭉쭉 하지 말고. 아이고. 응? 하늘이 빨리 여기 와. 아이고 이리 온. 우리 하늘이 이리 온나. 다른 애들 다 먹어버린대. 저 <laughs> 오늘은 저 봐요 전부 다. 아이고 겨울집에 있다가 제가 오면 그래도 이리 나아가 그래. 하늘아 이거 빨리 맛있는 거 먹어야지. 여기 오세요. 하늘이 거 어서 빨리 여기 와야 너 편하게 먹는다. 응? 하늘아 빨리 하늘이 맛있는 거 먹자. 어서 저 위에서 먹어야 된다. 어서 하늘 빨리 홀라당 하지 말고. 그래 앙 하지 말고 하늘이 빨리 가자. 아이고 저 위에 가자. 저 위에 가자. 아이고 아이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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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응? 자, 아이고 이 보단고 요 위에까지. 자, 아이고 아이고 자, 아이고 아이고. 자 어서 하늘이 먹어. 빨리 먹어. 요즘 데리고 와야죠. 요즘 막 밥 먹는 것도 데려줘 <laughs> 데리고 와야 돼요. 어서 먹어라 하늘아. 맛있는 거 많지? 빨리 먹어. 그래. 어서 먹어. 어제 저녁에도 이래 많이 먹었어요. 어제 어, 항상 저 봐요. 항, 황태포 먼저 먹죠. 하늘이. 황태를 엄청 좋아해요. 그래서 다른 아이들은 아, 안 줘도 하늘이는 저 조금 저 봐요. 저거 먼저 먹잖아요. 어서 먹고 있어. 어? 하늘. 하늘이도 맛있는 거 지금 많이 나놨어요. 이거 봐요. 이래 먹고 나면 아이가 더 든든해요. 저녁에도 이래 챙겨주고 이래 놓으니까. 어.
그래서 많이 먹어. 제가 오늘도 바쁘거든요. 오늘도 또, 어, 또 할 일이 많아요. 또, 어, 친지 집에도 찾아뵈야 되고, 어, 항상 하루 어떻게 지나가는 줄 모르게 바쁘게 살아요. 우리 용감이 다 먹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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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었다고 뚝뚝이 하고. 아이고, 저 봐요. <laughs> 용감이 많이 먹었어. 어? 용감아, 용감이도 엄청 약, 정말 약했어요. 그래서 몸이 반밖에 안 됐는데 살도 찌고, 그래도, 어, 여기서 참 새끼 셋이나 놓고 이래 살아가는 거 보면 이 맛있었는 거 아이들이 깨끗이 다 먹었죠. 보면 그래도 아유 어떻게 어, 용감이 엄마가 하늘나라로 가버렸을 때 어떻게 저 어린 게 살아갈 수 있을까 생각했는데, 그래 괜찮아 괜찮아. 용감이는 아직까지 겁이 많아요. 그래 양 소리도 크게 안 내요. 엄청 아이가 순해요. 저 봐요, 겁이 많아. <laughs> 노는 것도 정말 순둥순둥하게 용감이는 이래 놀고 그래요. 아이들 그래도 맛있게 배래 밥을 먹는 거 이래 어, 보고 나면 제가 어, 준비할 때 힘들었던 과정이 어느덧 막 <laughs> 정말 이래 보람을 느끼거든요. 왜냐하면 아, 저기 전부 다 이래 씻어 갖고 장만해서 다 삶아오는 거거든요. 아무것도 첨가하지 않고 그냥 아이들 몸에 어, 조금이라도 이래 어, 아, 몸이 좋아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항상 제가 어, 집에서부터 이래 음, 깔끔하게 해서 이래 삶아가 그래가지고. 아롱아 어서 올라가. 어서 우리 아롱이는 다 먹. 그래, 응? 엄마하고 다롱이도 다 먹었다. 응? 그래. 큰 게 온다. 서 저 봐, 큰 게 온다. 큰 게 오거든. 빨리 피해라. 이제 또 마무리 해야 되거든요. 제가 어, 항상 이 저 샤로트는 항상 청소를 해요. 왜냐하면 그러지 않으면 어, 여기 사료터는 항상 이래 어, 누가 와서 봐도 이래 물이고 뭐고 이래 깨끗하게 이래 해놓거든요. 물도 매일 여기 사료터도 매일 갈아줘요. 어, 여기도 전부 다 아이들 곳곳에 있는 물이나 이런 거는 매일 거르지 않고 제가 물을 항상 다 갈아줘요. 물도 일부러 많이 배치시켜 놨어요. 왜냐하면 삼색이 치즈도 물을 엄청 많이 먹더라고요. 그리고 눈에 보여야 아이들이 먹는 습성이 있어요. 어, 지금 이제 또 은행이 떨어지는 계절이거든요. 아마 은행 떨어지는 계절이라서 어, 여기도 은행이 여기저기 지금 떨어지고 있어요. 치즈야, 치즈는 요즘 막 맛있는 거 먹고 있으니까 변해갖고 살이 막 포동포동 쪘어요. 오늘도 다들 추석 연휴 이래 어, 추석 뒷날이네요. 잘 보내시고요. 우리 삼색이는 또 저 위에 편안하게 저 위에 가가 앉아있어요. 저 위에 있죠. 아이들이 그래도 뭐 어, 삼색이 치즈도 보면 어떨 때는 가요. <laughs> 아이들 괴롭힐 때는 막 제가 그래도 보면 안 돼서 오늘 삼색이는 추를 까서 먼저 먹였어요. 어, 엄청 좋아하거든요. 삼색이가 예전에 여기 어린아이들 태어나기 전에는 어, 용감이 엄마 삼색이 또 어, 어, 하늘이 구름이 엄마 이래 새치가 제가 이래 전적으로 이래 맛있는 거 많이 챙겨주고 했거든요. 어, 유일하게 지금 삼색이만 여기에 지금 머물고 있어요. 어. 어쨌건 오늘도 다들 어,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요. 어, 다들 이래 어, 가족들과 좋은 시간들 어, 다들 가지시길 바랍니다. 항상 부족한 채널 영상 시청해 주시고 응원의 댓글 주셔서 다들 감사드립니다. 항상 제가 어, 댓글 답방은 하지 않아도 꼼꼼히 어, 보면서 어, 감사하게 어, 여기고 있습니다. 다들 건강하십시오.